십일월 삼일 일요일 가정 예배를 흥미롭게 이끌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시편 사십 편 오 절. 자녀들이 친절하고 남을 배려하며 온화하고 다가가기 쉽고 무엇보다 신앙을 존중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소중히 여기게 하라. 그들은 기도 시간을 존중하도록 교육받아야 한다. 아침에 일어나 가정 예배에 참석해야 한다. 아버지는 가정의 제사장이며 아침 저녁 예배를 이끌어야 한다. 가정생활에서 예배가 가장 흥미롭고 즐거운 시간이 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없다. 건조하고 지루한 예배는 하나님께 욕을 끼친다. 가정 예배 시간은 짧고 감동적이어야 한다. 아이들이나 가족 누구라도 그 시간이 무서울 정도로 따분하고 재미없어서는 안 된다. 긴 단원을 읽거나 설명하고 기도를 오래 하면 이 소중한 예배가 맥이 없고 끝날 때만 기다리게 된다. 집안의 가장은 예배 시간이 매우 흥미진진해지도록 특별한 목표를 세워야 한다. 조금만 생각을 기울이고 신경 쓴다면 하나님을 만나는 가정 예배가 즐거워지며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보상을 얻게 될 것이다. 흥미롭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성경 구절을 선택하라. 그날 하루 생각하고 실천할 교훈을 위해서는 몇 구절이면 된다. 감동적인 노래 몇 절도 부를 수 있고 기도는 간단 명료해야 한다. 기도자는 온갖 것을 다 구하지 말고 필요한 것만 짧게 표현한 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한다. 성경 연구를 독려하고 강화하는 데는 예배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큰 영향을 끼친다. 아침 저녁 예배 시간은 하루 중 가장 멋지고 유익한 시간이 되어야 한다. 예배는 간결하고 생동감 넘치고 때에 맞고 상황에 따라 달라져야 한다. 모두 성경 읽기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익히며 자주 되풀이하라. 아이들에게 이따금 읽는 기회를 주면 더 흥미를 돋울 수 있다. 교육 백팔십육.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시편 사십 편 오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필리핀의 한석희, 전은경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네팔 스리랑카의 천명 선교사 분원이 속히 개척되어 복음이 신속히 전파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